안녕하세요. 꽃 하나 다육입니다. 어서오세요. 여기는요, 시흥에 있는 써니다육입니다. 와, 창들 보세요, 여러분. <laughs> 대박이죠. 색깔이 이렇게 예쁘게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사이즈도 굉장히 커졌고요. 어, 품종도 더 업그레이드 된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동안 안 보였던 품종들이 있습니다. 와, 오늘도요, 어, 사이즈도 좋고 가격도 좋고, 어, 이렇게 지금 풀분에 다 심겨졌는데, 음, 요거 다 분갈이 된 겁니다, 여러분. 분갈이 다 된 거라, 어, 여러분께서 받으셔가지고 포트채로 보내드릴 거예요. 만약에, 어, 이제 분리 배송 원하시면 따로 문자 주셔야 됩니다. 무조건 포트 배송으로 보내드립니다. 이거 마사 이렇게 올려놓은 거 보이시죠? 요거 다, 음, 분갈이 사장님께서 전, 전용토로 분갈이 다 해놓은 거예요. 그리고 뿌리도 다 잡힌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대로 키우셔도 되시, 되시고요. 옮기실 때는 뿌리 건들지 마시고, 음, 그대로 떠가지고 화분 다른 화분에 옮기시면 되시고, 여기에 남은 흙도 사용하셔도 괜찮아요. 섞어서 쓰시면 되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 요거 이제 가져가시면 화분을 좀 늦게 사셔도 되시겠죠. 마음에 드시는, 아니면 이제 할인을 하는 화분들이 뭐 있다면, 어, 그걸로 이제 구매하셔갖고 분갈이 하셔도 될 것 같고, 당분간 요걸로 그대로 키우셔도 되시고요. 음, 이렇게 이제 구성이 돼 있어요. 세트로 만들어 주시죠. 써니다육은 같은 품종이 많이 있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세트로 해서 그냥 요거 하나 딱 판매하고 마-, 어, 안 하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세트로 이렇게 만들어 주시는 거고, 어, 만약에 여기 세트에 들어있는 품종들이 내가 가지고 있는 품종이 있다, 어, 한 두 개만 바꿔주세요, 세 개만 바꿔주세요. 그러면, 어, 이렇게 레드와인을, 레드와인 토스카넬리를 바꿔주세요, 다른 걸로. 그러시면 사장님께서 어떤 걸로 이제 물어볼 거예요. 아니면 사진을 드릴 거는, 어, 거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해갖고, 어, 구매를 하시면 된다고 하십니다. 어, 이대로 받으시는 것은 그대로 그냥 번호 선택으로 하시고요. 어, 이 사 번이 좋은데, 아, 저한테는 요 푸시케하고 뭐가 있으니까 다른 걸 좀 바꿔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되신다는, 어, 뜻입니다. 아시겠죠? 오늘도 써니다육에서 이렇게 예쁘게 키워놓은, 직접 키우세요. 여기도 음, 자구 띄어갖고 직접 키우시거든요. 어, 그거 그대로 이제 이렇게 예쁘게 키워서 뿌리까지 확실한 튼튼한 아이로, 어, 준비가 되어 있는 거니까 받으셔서 그대로 키우시고, 가격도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어, 이런 거 열 개 구성인데요. 가격 세트 가격 무조건 육만 원. 그러면 하나에 육천 원에 이 창, 고급 창 명품을 들어가시는 거니까, 어, 좋고요. 분갈이까지 다 해놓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더 좋은 거죠. 어, 일 번부터 해서 저기 끝에 십 몇 번까지 있고요. 어, 중대품 사이즈, 대품 사이즈의 구성은, 어, 좀 가격이 조금 올라가요. 그건 워낙 그 가격대가 있는 품종이고 고급이기 때문에, 그리고 사이즈도 크고, 어, 이제 보여드릴게요. 마지막 번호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 번입니다. 일 번은요, 이렇게 열 종으로 구성이 돼 있어요. 어, 열 개도 이제 육만 원, 다섯 개도 육만 원. 이제 상품판에 들어가 있는 거는, 어, 무조건 육만 원에 맞춰져 있는 거고요. 사이즈는 이 포트 사이즈가, 어, 기본 포트 사이즈가, 어, 여기 십일 센티미터 포트, 십일 센티미터 포트니까요. 여기 안에 이렇게 창, 어, 차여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경은 한 십 센티미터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기에서 이제 이게 제이드 스타가 이렇게 들어가 있잖아요. 이건 제이드 스타 금입니다. 돌기가 나오는, 나중에는 연한 핑크로 색을 내주는 아이고요. 음, 요거 사이즈는 이런 거로 그러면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사이즈도 좋고 이쁘죠. 어, 제이드 스타 금이 이렇게 일 번에 들어가 있고요. 푸시케가 어, 까망아이잖아요. 까망다육 흑장미 교배종인데 가운데 부분이 이렇게 진하게 젤리화가 되는 후시케를 이렇게 넣습니다. 요거 일자형으로 해서 삼 두짜리가 넣는데 들어가 있는데요. 요거 전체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될 것 같죠? 어, 요거 푸시케 들어가 있고요. 펄그레이 싹, 어, 사이즈가 작진 않아요. 어, 작은 사이즈는 아닙니다. 뭐 종자 포트에 들어가 있는 거 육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포트보다는 훨씬 큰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는 거예요. 어, 요거는 펄그레이예요. 창이죠. 색깔 이쁘죠. 아, 색깔이란다. 수형 이쁘죠. <laughs> 색깔이 이제 나올 거고요. 지금은 이렇게 이렇게 멋지고 깔끔한 수형을 가지고 있는 펄그레이, 펄감이 있는, 어, 아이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비, 빛이 나죠. 펄감이 있습니다. 음, 환엽 스텔라가 들어가 있네요. 요거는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고요. 보시면 이렇게 넓은 환엽을 가진 동글동글한 잎장을 가지고 있죠. 환엽 스텔라가 있습니다. 나중에 보라색 진한 피멍을 들여주고요. 어, 미다스라는 품종, 어, 이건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색깔이 빨간 어, 색으로 진하게 나오는 거예요. 미다스고요. 어, 요거는 드래곤, 어, 드래곤 프라이라는 품종이, 어, 이뻐요. 아, 얘는 신상인 것 같아요. 처음 봐요. 헉, 너무 이쁘지 않아요? 이거 맑은 톤으로 빛감이 나왔습니다. 아, 끝에 부분이 지금, 어, 지금 핑크색으로 이렇게 막 있거든요. 라인이 너무 예술적으로 완전 이쁜데요. 꽃처럼. 연꽃인 것 같아요. 연꽃, 연꽃이 아니지. 이런 거 연꽃이 있나? 어떤 꽃 같죠? 그쵸? <laughs> 이쁘네요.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거고요. 드래곤 플라이라는, 오, 신상입니다. 처음 보는 거고요. 요게 이렇게 이쁘게 색을 내고 있습니다. 어, 너무 이쁘네요. 그 다음에 에스테리라는 품종. 음, 요거는 묵둥이에요. 노란 빛깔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뒤에 보시면 검붉은색으로 색을 내주고 있는 에스테리 들어가고요. 어, 제이드 스탁은 보여드렸고, 레드 다이아몬드가 이렇게 있습니다. 음, 레드 다이아몬드 진한, 어, 빨간색으로 꽃봉오리처럼 모아지는 거죠. 요거는 다이아몬드고요. 그 다음에 에보니 에스피가 들어가 있습니다. 음, 손톱 길, 손톱 길이가 길면서, 어, 빨갛게 물이 들어져 있는, 어, 창 에스피 에보니고요. 톰슨이라는 품종이에요. 톰슨. 톰슨입니다. 이렇게 피멍으로 핑크색으로 빛깔이 나오고 있죠. 이것도 사이즈가 좋죠. 어, 십 센티미터 넘을 것 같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십 종이에요. 일 번 세트는 이렇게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번입니다. 이 번은요. 이 번도 여기 레드 코너가 이쁘네요. 여기는. 와, 이뻐요. 색깔이 은은하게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 이쁘네요. 어, 레드 코너하고 좀 비슷한데, 레드 코너? 같은 건 아닌 것 같아요. 수형이 다르고요. 어, 은은한 얘는 진하지 않은 색으로 나올, 나오지 않을까 상상을 해봅니다. 이거는 한 팔 센티미터? 칠에서 팔 정도 나올 것 같은 사이즈. 어우, 수형 이쁘죠? 이건 레드 코너고요. 어, 블루 드래곤 여기 있습니다. 블루 드래곤 가운데 보시면 봉오리 필이 나오죠? 어, 여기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레드 와인이 진한 색상으로 이렇게 나와 있어요. 얘가 이제 맑은 그 라인, 와인색 톤으로 갑니다. 나중에는 전체적으로 색이 나올 거고요. 홀리데이가 노란 잎장 색이 있으면서 맑은 톤으로 여기도 약간 빛이 나죠? 어, 혈감도 살짝 있고요. 맑은 노란색으로 빛감 내면서 핑크색의 빛감을 주는 거고요. 어, 토스카넬리가 있습니다. 이 아이도 사이즈가 십 센티미터가량 될 것 같아요. 사이즈 좋죠. 음, 수형도 멋져요. 여기 들어가 있고, 카시오페아, 카시, 젤리 카시오페아하고 똑같은 거예요. 뾰족한 손톱이 있는 거고요. 진한 보라색 라인을 보여, 보여주는 거고, 톰슨이라는 품종도 이렇게 있습니다. 어, 이것도 수형 다르죠. 옆에 거랑 창이라도 이렇게 다릅니다. 색감도 다르고요. 어, 사라보니 스포클런 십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 오, 이뻐요. 어, 진한 보라색으로 전체적으로 이제 밑으로 내려갈 거죠. 색이, 색이 내려갑니다. 어, 블랙사바스가 있습니다. 음, 블랙사바스 요건 사이즈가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에 호주 에보니, 호주 에보니 블랙사바스 몰게인하고 비슷한 빛감을 주는 거예요. 진 빨강으로. 호주 에보니도 이런 아이로, 어, 통통하고 아주 그냥, 어, 살이 예쁘게 쪄 있죠. 어, 보라색으로 이렇게 연하게 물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갖고 십 종이에요. 요거는 이 번 세트가 되겠습니다. 이 번입니다. 삼 번입니다. 삼 번. 삼 번은요, 미국 마리아, 미국 마리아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어, 미국 마리아. 미국 마리아 요즘 가격이 있지 않아요? 어, 색깔은 완전 핑크로, 진한 핑크로 색을 내주는 거, 어, 봤고요. 노란색도 섞이더라고요. 미국 마리아 십 센티미터 넘고요. 어, 사랑이라는 품종이 너무 사랑스럽지 않아요? 어, 짙은 보라색의 빛과 루비도나를, 아, 루비도나를 약간, 어, 짧게, 어, 환엽으로 만들어놨다? 그런 느낌이에요. 어, 짙은 보라색의 빛감 전체적으로 나올 거고요. 통통하고요. 손톱 끝은 없어. 창이라고 하기에는 얘는 좀 안 맞는 것 같죠, 여러분? 사랑입니다. 어, 사이즈는 한 팔, 칠, 칠 센티미터, 어, 칠 센티미터. 헬리오스가 있습니다. 뾰족한 손톱이고요. 이 아이는 피복으로 들어오고 있고요. 나중에 노란 빛깔과 빨간색의 빛감을, 어, 같이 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로또가 있습니다. 어, 로또도 수형 너무 이쁘네요. 음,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어, 층이 예쁘죠. 어, 이렇게 윤기 나고 얘는 약간 젤리기가 있어요. 로또입니다. 로라콜롬. 아, 이거는 진 보라색으로 색깔을 뒤에 입장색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둥근 환엽으로 바뀔 거고요. 봉우리처럼 얘도 꽃봉오리처럼 모아집니다. 어, 루비 파이어가 있어요. 맑은 옥빛의 입장색을 보여주면서 끝에 손톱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음, 별처럼 되어 있어요. 수형 멋있어요. 음, 요것도 한 두 센티미터 정도 나올 것 같고요. 에스텔, 에스텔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색깔을 붉게 나오고 있, 붉게 내고 있습니다. 이것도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올 것 같고요. 환엽 스텔라, 환엽 스텔라가 어, 보라색 나왔죠. 이뻐요. 이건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드래곤 프라이 아까도 있었죠. 이렇게 나오는 색깔이. 요 아이가 진한 색으로 바뀌네요. 어, 아까는 진핑크였잖아요. 어, 진한 색으로. 어, 수형 너무 이뻐요. <laughs> 이뻐요. 그 다음에 미다스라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라색으로 색깔을 내주는 아이. 어, 요것도 한 칠, 팔, 칠, 팔 정도 어, 평균 사이즈가 되겠습니다. 요거는, 음, 삼 번 세트예요. 삼 번 세트 보여드립니다. 사 번입니다. 사 번은 아, 피봉으로 지금 들어오고 있어요. 빨색 옥빛의 입장에 어, 이렇게 되고 있고요. 그 다음 미스 A. 어, 미스 A도 이렇게 각진 입장으로 얘도 짧아져요. 끝에 부분이. 그리고 안쪽으로 모아지거든요. 어, 요거 미스 A 봉오리형 수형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거는 어, 요런 아이들이 있어요. 음, 이렇게 넓게 펴지면서 각진 입장을 가진 아이들 미스 A. 나중에 핑크색으로 빛감 나오는 걸로 알고 있고요. 레드 시리우스, 어, 진한 요 어, 빨간색의 빛감, 어, 빨간 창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푸시케 여기도 있어요. 여기는 삼두가 같이 이렇게 삼각형으로 모아졌죠. 여기 자구도 하나 나오고 있네요. 어, 가운데 부분 진한 흑장미 색깔, 어, 이렇게 젤리화가 되고 있는, 어, 그 품종 푸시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펄 그레이, 음, 펄그레이입니다. 요것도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올 것 같은데요. 이렇게 진한 녹색으로 되어 있는데요. 끝에 부분 손도 빨갛게 되고 있죠. 어, 여기 들어가 있고 사라분이 스포클론입니다. 와, 이 아이도 사이즈 십 센티미터 될 것 같고요. 끝에 보시면 각, 약간의 각지면서 동그랗다 <laughs> 그런 느낌. 아, 그리고 끝에 부분이 이렇게 보라색 밑으로 점점 내려올 거고요. 가운데가 노랗게 바뀐 너무 예뻐요. 그다음에 프로키스포 클론은 대형적으로 크는 그런, 어, 창이죠. 고급 명품 창이고요. 동글동글 입장, 입장이 아주 큼직큼직하게 돼요. 전체적으로 다 빨갛게 색깔을 내주는 거고요. 레드 선셋, 음, 레드 선셋은 맑은 지금 옥빛의 입장과 붉은 톤의 빛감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아이도 사이즈 좋죠. 그 다음에 코데로이 립스틱이에요. 이 아이도 끝에 부분은 뾰족한 손톱이고요. 나중에 오렌지 빛깔의 입장으로 바뀌고요. 아라베스크, 어우, 이 아이 정말 오랜만에 보네요. 얘는 전체적으로 다 빨갛게 바뀌는, 바뀌는 아이고요. 사이즈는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갖고 요거는 사 번 세트예요. 십 종으로 되어 있고요. 어, 육만 원입니다. 요거는 이제 오 번인데요. 오 번도 십 종으로 되어 있어요. 오 번까지 십 종인가 봐요. 토스카넬리 들어가 있습니다. 십 센티미터가량 되는 사이즈. 요런 얼굴. 어우, 수형 너무 이쁘다. 예쁘죠? 어, 여기가 들어가 있고, 어, 스페셜 에보니. 어, 스페셜 에보니. 얘는 약간의 펄감이 있습니다. 이 아이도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곰마리아. 아, 곰마리아 창. 완전 이쁘죠? 진 보라색으로 나오는 거 봤어요, 제가 이거. 어, 노란색도 같이 섞이고요. 입장도, 음, 굉장히 크고 넓죠. 통통하고. 어, 그렇게 바뀌는 대형적으로 크는 곰마리아. 곰마리아. 그다음에 맥라이징이 작아요, 사이즈가. 얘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올 것 같고요. 이쁘죠? 어, 전체적으로 다 진한 빨강으로 색깔을 내주는 거고요. 레드 크라운. 아, 레드 크라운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 아이는 십 센티미터가 넘는 사이즈예요. 끝에 부분이 빨갛게 될 거고요. 초록색의 빛감 지금 입장색 나중에 노랗게 바뀝니다. 어, 허니핑크 이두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라색, 어, 이두 전체적으로 색이 다 나왔죠. 어, 사이즈는 요 정도 사이즈 십 센티미터 내경에서 이 정도니까 한 팔, 어, 정도 전체 사이즈가 그럴 것 같고요. 샤넬, 어, 샤넬이 요런 아이도 있네요. 어, 이쁘네요. 홍, 황진이랑 좀 비슷한데 얘는 짧고 통통, 음, 통통 그래요. 이런 입장. <laughs> 요거를 비슷한 것도 있어요. 그죠? 이렇게 생긴 거 뭐지? 아, 빛감 나온 거 보세요. 펄감 빛이 나요. 마치 은가루를 뿌려, 뿌려놓은 것처럼 빛이 납니다.
음, 사이즈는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요 아이 끝에 부분 붉게 이렇게 들어오고 있네. 들어오고 있는데 이렇게 붉게 들어올까요? 아니면 음, 진핑크로 바뀔까요? 어, 궁금해지는데요. 그 다음에 미국 마리아입니다. 얘는 새꿈이 들어가 있네요. <laughs> 이런 아이가 들어가 있고요. 콜리, 콜리가 지금 새엽이죠. 얘는 환엽으로 나중에 바뀌어요. 키우시면. 콜리 지금 현재는 성장하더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요. 사이즈 십 센티미터 넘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레드 와인도 이렇게, 아까 레드 와인 색깔 보셨죠? 전체적으로 다 빨강으로 갔다가 나중에 맑은, 어, 빨강으로 바뀌어요. 음, 빛이 나요. 또 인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십 종입니다. 이거는 오 번 세트가 되겠습니다. 어, 이제 육 번부터 해서요. 십 번까지는 어, 둘, 넷, 여섯, 여덟 개? 둘, 넷, 여섯, 여덟 개로 바뀌었네요. 와, 그 전에 일곱 개였는데 이렇게 큰 거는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어요. 이거 십오 센티미터입니다. 요게 뭐냐면 슈퍼히어로가 이렇게 가장자리 색깔이 진하게 지금 색이 나왔죠. 요 아이 들어가 있고요. 십오 센티미터 포트입니다. 포트가 틀립니다. 어, 블랙킹이 들어가 있어요. 오, 블랙킹 좋아요. 아, 환엽에 동글동글하고 보라색 진색깔로 해서 꽃지점이 아주 진하게 블랙으로 가까이 가고 있고 색깔도 이쁘고 수형도 너무 멋지네요. <laughs> 요 아이 있고요. 그 다음에 호주탈론, 이 아이도 묵은둥이 딱 보면 묵은둥이에요. 핑크색 피멍으로 이렇게 들어가고 있어요. 나중에는 진한 핑크로 될 것 같고요. 사이즈도 너무 좋아요. 이거 십오 센티미터 포트 요 정도 차이 있는 거고요. 로라 클론 여기도 사이즈가 좋은 아이로 들어가 있죠. 십 센티미터가 넘는 사이즈입니다. 어, 보라색, 짙은 보라색의 빛감을 보여주는 로라 클론. 얘 나중에 봉오리처럼 모아지고요. 진한 보라색으로 색깔을 들여주는 고급 명품 창이었어요. 예전 같으면 이런 거 십오만 원 정도 됐었어요. 로라 클론입니다. 너무 이쁜 아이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퀸비즈 진핑크로 색깔을 내주는데요. 야도 색깔 저기 사이즈가 음, 음, 이 녀석도 이렇게 지금 보시면 어, 포트 사이즈가 비슷하죠. 사이즈도 크고 가장자리 핑크색으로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미국 마리아입니다. 미국 마리아 얘도 핑크색으로 가운데부터 색깔을 이렇게 되고 있네요. 사이즈도 좋고요. 그 다음에 그레이트 킹, 어, 얘는 가운데 힘줄이 있어요. 음, 수관이죠. 이렇게 해서 모아져요. 입장은 넓은 화접은 아니고요. 얘도 이렇게 뾰족한 손톱이면서 안쪽으로 이렇게 모아지는 수형으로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레이트 킹까지 해서 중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육, 어, 팔 종이죠. 팔 종으로 들어가서 육만 원이에요. <gasps> 아유, 좋죠? 음, 이건 육 번 세트예요. 칠 번입니다. 칠 번. 이것도 이제 미, 타미리스. 와, 이것도 완전 진한 핑크 보라로 색깔을 내주고 있습니다. 사이즈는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어요. 사이즈도 십 센티미터 훨씬 넘는 사이즈고요. 캔버라 마리아가 여기 있습니다. 어, 얘는 피멍으로 이렇게 들어왔네. 어, 얘네도 빨갛게 지금 보세요. 꼭지점 찍죠? 잎장 노랗게 바뀔 거고요. 캔버라 새엽이에요. 얘는 어, 쪼꼬에서 아마 상표 등록이 되어서 거기서 아마 구매를 해오신 것 같습니다. 어, 농장가죠. 그러니까 <laughs> 그 다음에 핑크로즈. 핑크로즈도 이런 얼굴로 들어가 있어요. 이거 핑크로즈 음, 가-, 잎장 보시면 이렇게 그레이 색깔인데 나중에는 이제 빨간색으로 가, 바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어, 골드 스톤 같은데요. 맞죠? 완전 큽니다. 이건 십오 센티미터가 넘어요. 십칠, 팔은 나올 것 같고요. 어, 주황색 잎장 보여줄 거예요. 나중에. 마제스타. 어, 얘도 손톱 길이가 이렇게 길고 세워보면서 수형 멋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이거는 설화로 갈 가능성이 크죠. 콜리가 여기도 있습니다. 진 핑크의 색깔을 내주는 환엽으로 가는 거고요. 지금 현재 얘도 환엽으로 되고 있는 중인 것 같아요. 콜리도 십 센티미터 넘고요. 퀸비즈 여기도 있고요. 그 다음에 홀리데이도 여기도 있습니다. 이것도 십 센티미터 넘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칠 번 세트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팔 번입니다. 팔 번 프랭크 스포클론 이렇게 있습니다. 와, 색깔은 빨간색으로 전체적으로 갈 거고요. 요거 십오 센티미터 포트 이 정도 가득 채운 중 사이즈예요. 중 사이즈. 불새가 이 두로 아주 좋아요. 사이즈. 음, 이렇게 이두 얼굴 하나가 십 센티미터 넘을 것 같고 이두로 이렇게 붙어 있어요. 군색이고요. 전체적으로 다 빨갛게 맑은 빨강으로 색을 내주는 불새입니다. 중 사이즈고요. 그 다음에 이건 해모스. 멋지죠? 얘도 사이즈 좋고요. 잎장 모양 보세요. 어, 동그라면서 손톱 길이가 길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음, 이쁘죠? 블랙색, 아, 지금 보라색으로 색깔이 나주죠. 어, 요거 있고요. 십오 센티미터 포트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어, 이거는 뭐 거의 십팔, 이십 센티미터까지가 될 것 같아요. 이게 뭐야? 아, 마젠타. 요런 수형 보세요. 대형 사이즈네. 큽니다. 요 아이가 들어가 있고요. 어, 루비 화이어가 완전 뾰족뾰족한 손톱에다가 수형도 멋지고 십 센티미터 넘고요. 묵둥이 같아요. 이거는 완전 찐 묵은둥이. 색깔 이제 곧 나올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건 제라시라는 품종이네요. 어, 얘는 처음 봤어요. 금기가 있어요. 어, 손톱부 약간 핑크색으로 빛감, 음, 이렇게 색감도 들어가 있고, 와, 사이즈는 이게 십오 센티미터에 넘치죠? 음, 제라시라는 품종이네요. 그 다음에 퀸비즈 여기도 있어요. 이거는 색깔이 더 진하게 나왔죠. 지금 핑크로. 요것도 사이즈 좋고요. 요 아이 들어가 있고, 슈퍼 히어로. 얘는 완전 보라색이 아닌 빨강색이 라인과 손톱이네요. 같은 그 슈퍼 히어로라도 빛감이 조금씩 달라, 다른 것 같아요. 여기 옆에 그 슈퍼 히어로거든요. 수형도 좀 다르죠. 여기는 이렇게 생겼어요. 요것도 십오 센티미터 포트거든요. 이렇게 해서 요거는 팔 번 세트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우, 사이즈 너무 구 번입니다. 구 번, 구 번. 어, 와, 이거는 골드스톤 완전 품이에요. 이렇게 대품이 들어가 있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손 좀 바꿨습니다. 다른 손으로.
이렇게 골드스톤 대품 십육, 칠 나올 것 같고요. 블랙킹이 양쪽에 이렇게
자구가 <laughs> 자구가 이렇게 있습니다. 어,
블랙킹 이쁘죠? 이것도 십오 센티미터 포트. 그 다음에 이거는 에보니 스페셜.
도 아, 중 사이즈라고 좀 그러, 그래요. 좀 대사이즈 같아. 음, 사이즈가
좋아요. 요거는 어, 그, 어, 뭐요? 에모, 에보니 스페셜이죠. <laughs> 사이즈 좋고.
요거는 또 브론즈? 이것도 처음 본다.
브랜, 브론즈 뷰티. 음, 요 아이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쁘죠? 지금 보라색으로 갈 건가 봐요. 가운데 보시고요. 색깔 십 센티미터 넘는 사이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음, 환엽 에스피. 환엽 에스피요. 주피터 닮은 아닌가? 입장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커요, 사이즈가. 십육, 칠 나올 것 같아요, 사이즈는. 요게 지금 보라색으로 가려고 이렇게 바뀌는 것 같아요, 색깔이. 근데 입장이 약간 주피터 이런 입장인데, 그죠? 고급일 것 같아요. 이름 한번 지어주세요, 이거. 고급지게 데려가셔서. 와, 사이즈 좋아. <laughs> 이거 이쁘게 변신하면 진짜 비싼 값에 이름 지어서 아마 팔걸요. 예쁘죠? 그 다음에 캔버라. 캔버라 말이야. 여기도 들어가 있어요. 이거는 십 센티미터 안 되네요. 어, 그리고 이거는 음, 제랏이라는 분. 오, 제랏이 여기
얘가 특징이 있네요. 입장이
동글동글하고 금기가 있습니다. 사이즈도 너무 좋고요. 환엽이고 동글동글하네요. 이렇게 해서 음, 요거는 구 번 세트예요. 구 번 세트는 이렇게 보여. 십 번입니다. 십 번, 십 번 보여드립니다. 이거는 이제 여기도 여덟 개로 슈퍼히어로 들어가 있었죠. 앞전에도 슈퍼히어로 들어가
여기
해모수, 오, 얘도
있습니다.
해모수고요. 어, 색깔 꼬치점 보세요.
색으로 아주 콕 찍어 있죠. <laughs> 라인도 이제 빛감 나올
고요. 옐로우스톤, 옐로우
음, 스톤이
이렇게 목둥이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짜막짜막 입장으로 이렇게 새엽인데 뾰족한 입장인데 뾰족하죠. 근데 이렇게 앙팡지게 지금 안쪽으로 굳혀져 있어요. 사이즈도 너무 좋고요. 퀸비즈 여기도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음, 홀리데이. 오, 홀리데이 사이즈 좋습니다. 요 아이가 들어가 있어요. 그 다음에 어, 요거는 미국 마리아. 아, 얘도 좋아요. 대품 같아요. 어, 미국 마리아도 묵은둥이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색깔이 가운데 부분부터 이렇게 붉게 나오고
보라색 진한 빛감이 나오고.
어, 어, 로라클론, 로라클론이네. 로라클론입니다. 여기도 들어가 있죠. 중사
얘는 노란
바뀌고 있네요. 이러면서 어, 이제 빨간색 피멍으로 나와요. 어, 이렇게 해갖고
십 번 세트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십일 번 대품이에요. 대품. 음, 사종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품종도 더 고급지고 명품으로 들어가 있는 거고 사이즈도 좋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 종에 육만 원입니다. 어, 먼저 이게 뭐냐면 레드 티아라. 와, 대품이에요. 나중에 진 보라색으로 해서 라인부터 꼭지점에 진하게 칠해줄 거고요. 꽃처럼 활짝 펴진 수형을 가지고 있어요. 이거 레드 티아라. 와, 이것도 십팔 센티미터 이상 될 것 같습니다. 십팔 센티미터 정도? 음, 그 다음에 이거는 에케 문스톤인데요. 양쪽으로 자구가 있고요. 노란 잎장 색을 나중에 보여줄 거고요. 어, 빨간색의 빛감 나오죠. 어, 이거 대품 군색으로 양쪽으로 자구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건 크림 마젠타. 아, 사이즈 좋은 완전 대품 묵둥이 요런 아이가 들어가 있어요. 이것도 십칠, 팔 센티미터 나올 것 같아요. 예쁘죠? 어, 이 아이 잎장이 지금 끝에만 붉게 물이 들어져 있고 완전 짱짱하고, 어, 빛감은 얘가 이제 라인을 탈까 아니면 손톱끝만 빛감이, 어, 물을 들여주고, 어, 라인 타고 타지 않고 전체적으로 잎장 색이 바뀔까. <laughs> 옐로우, 옐로우색으로 바뀔까인가 봐요. 그래서 옐로우라는 이름이 들어간 것 같고요. 와, 이것도 사이즈 이십 센티미터 가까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일 세대 에보니, 처음에 나왔던 에보니들 묵둥이 같아요. 엄청 오래 것 같습니다. 노란 빛깔이에요. 음, 되어 있는 에보니에요. 이것도 사이즈 좋고요. 대품이고요. 이렇게 해서 사 종이에요. 십일 번입니다. 어, 십이 번입니다. 십이 번. 십이 번은요. 음, 제이드 스타. 아, 완전 큽니다. 이십 센티미터 되는 대품. 제이드 스타. 핑크색으로 빛감 다 나왔네요. 제이드 스타. 그 다음에 호주 탈론. 호주 탈론은 완전 핑크로 나중에 바뀔 건데 맑은 톤으로 바뀌더라고요. 어, 자구가 여기 하나 있고요. 이렇게 크고요. 대품이에요. 어, 스포클론이 들어가 있습니다. 원종 에보니 스포클론. 와, 요 아이 한때 이런 거 한 오만 원에 사야 됐어요. <laughs> 큰 거, 한, 이것도 이십 센티미터 가까이 될 것 같은데요. 멋있죠? 에보니 스포클론. 요렇게 잎장이 큼직큼직한 게 특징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피멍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걸로 들어오고 있어요. 이렇게. 어, 그 다음에 철화. 이거는 레드벨벳 철화입니다. 어, 창에도 레드벨벳이 있어요. 우리가 국민이들 레드벨벳하고 틀립니다. 이거 창입니다. 아가보이데스 학명이 틀려요. 끝에 손톱이 이렇게 빨갛게 빛감이 내고 있고, 빛감을 내고 있고요. 어, 전체적으로 색깔 다 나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안쪽만 빼고 여기만 빼고 가장자리는 약간 빨간 붉은 톤으로 색깔이 나올 것 같으네요. 이 전체 사이즈 이십 센티미터 정도, 어, 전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십이 번 대품 사이즈 이렇게, 어, 되어 있고요. 가격은 똑같이 육만 원이에요. 십 종 세트가 하나 더 들어가 있네요. 십삼 번으로. 이건 열 개입니다. 제이드 스타 금이에요. 어, 이건 십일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는 거고요. 요게 들어가 있고, 어, 이건 베르베르. 색깔은 안 나왔지만 얘도 핑크 붉은 톤으로 색깔 나주는 아이 십 센티미터가 넘는 사이즈 백야가 들어갔네요.
백야입니다. 지금 보라색의 색깔이 나오고 있죠. 어, 이거 백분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선을 내어주는 거예요. 흰색 선으로. <laughs> 예쁘죠. 오래되면 백분 지워지더라고요. 백야도. 불새입니다. 불새. 빨갛게 빛감 나오는 불새. 요 아이 외두로. 로또도. 오, 로또도 사이즈 좋아요. 이렇게 들어가 있고, 어, 스텔라 환엽. 앞전에 소개해드렸기, 설명드렸기 때문에 이렇게 얼굴만 보여드리는 거예요. 환엽 스텔라고요. 사이즈 칠 센티미터, 골드, 골드 동운 이두로 되어 있어요. 맑은 옥빛, 노란빛으로 나오죠, 나중에. 그러면서 빨간색에, 어, 꼭지점이 나와요. <laughs> 손톱 끝에 물이, 물, 물듬이 있습니다. 핑크로즈. 요 핑크로즈 이런 얼굴, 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사랑이, 사랑이, 어, 얘는 전체적으로 다 빨강, 그 빨강이죠? 보라요? 보라, 보라. <laughs> 스프레드 마리아 이두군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오리지널. 이두로 얘도 완전 빨강으로 다 스토크과 물듬이 나오죠. 생장점만 빼고 다 물이 들어져요. 그래서 이렇게 십 종입니다. 십삼 번입니다. 사 번입니다. 요거는 팔만 원. 얘는 팔만 원이에요. 요거 하나만. 사이즈가 크고 명품이고요. 요게 뭐냐면 상하 스페셜인가봐. 스페셜 아니다. 샤이닝 레드. <laughs> 어떻게 상하 스페셜이 나왔지? 그는 다른 건데. 아 진짜 위에서 이름표를 보니까 아이고, 어, 이응하고 이어갖고 막 이렇게 했나봐요. 제가. 샤이닝 레드입니다. 이것도 고급 명품이고 여러분께서 많이 없어요. 안 가지고 계시는 품종 고급 귀한 아이. 이렇게 핑크색으로 살짝 물이 가장자리부터 들어왔고요. 사이즈는 거의 십팔 정도 이십 센티미터 가까이 되려나, 이렇게 큰 대품이에요. 어, 요거는 샤이닝 레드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마리안느, 요 아이가 고급이에요. 어, 완전 입장이 굉장히 넓어요. 어, 큼직큼직한 넓고, 요거 좀 더 이제 작아지잖아요. 그럼 넓은 환엽으로 바뀔 것 같고, 붉게 물이 들어오는 그런 품종인 것 같습니다. 마리안느 고급 명품이고요. 아나스타샤는 다른 데는 없어요. 써니에서밖에는 사실 수가 없는 품종이래요. 귀한 품종이라고 합니다. 요 아이 빛감 나온 거 보이시죠? 이렇게 나와요. 색깔 수형 확인해 주시고요. 사이즈 십오 센티미터 정도 어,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팔만 원이에요. 이거는 십사 번 세트는 팔만 원에 소개해드려요. 십오 번도 팔만 원 고급 명품으로 대형입니다. <gasps> 얘 프랑크 스포클론 보세요. 와, 자구도 여기 하나 있네. 멋지죠? 이십 센티미터 넘을 것 같습니다. 와, 이뻐요. 대품입니다. 완전 전체적으로 다 빨갛게 색을 내주는 프랭크 스포클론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laughs> 요거 하나만 팔만 원 되겠네요. 그 다음에 머큐리, 오리지널 머큐리가 들어왔네. <gasps> 얘 이 색깔 나오면 진짜 이쁘잖아요. 끝에 손톱이 길면서 까맣게 되면서 어, 붉게 물이 들어주는 오리지널 머큐리가 대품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아나스타샤 여기도 있네. <gasps> 너무 이쁘지 않아요? 요거? 이렇게 좋은데 세상에나 이거 팔만 원에 드리네요. 아, 멋져요.
음, 이쁩니다. 이렇게 삼 종이에요. 이렇게 해서 팔만 원, 그리고 십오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음, 이렇게 해서 다 보여드렸습니다. 요거는, 어, 대품 명품으로 오늘은 이렇게 팔만 원에, 어, 준비가 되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십 종으로 해서 여기 십삼 번 여기 마지막에 서운하셔서 더 넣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이제 사 종으로 대품은 이렇게 육만 원에 사 종으로 맞춰주셨고, 그리고 중 사이즈는 지난번보다 하나 더 늘어서 팔 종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gasps> 대박 멋지죠. <laughs> 색깔도 예쁘고 명품 고급종이고 다, 어, 사장님께서 오래, 오랫동안 키워내셨던 거, 그리고 여기서 모주를 데려다가 다 작은 애여서 다 키우는 걸로 일일이, 어, 진짜 손으로 다 작업을 하셔갖고 이렇게 뿌리 건강하게 내린 아이들 여러분께 보내드립니다. <laughs> 어, 포트 분갈이 다 된 거니까요. 그대로 키우셔도 되시고, 어, 뭐, 그 분갈이 하실 거면, 어, 뿌리 건드지 마시고, 마시고 그대로 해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요거 가격 다 육만 원, 끝에 대품 명품만 팔만 원에 구성이 돼 있어서 그렇게 소개를 해드렸죠. 어, 이번 시간은 써니다육의 다육들, 창다육들, 어, 이렇게 정성스럽게 마련해 주신 거 여러분께 소개해 드렸습니다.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또 올게요. <laughs> 다른 영상으로 오겠습니다. 오늘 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히 계세요. <laughs> 안녕히 계세요.